소리에 대한 부분 이런 거가 나는 조금 의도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함.
음. 아, 그지. 배운 변태니까 아무래도 박찬욱은
그런 것도 있고. 어?
<laughs> 배운 변태, 배운 변태라고 하지.
아,
이런 이런 <laughs> 그, 그 알게 모르게 주변시로 보는 듯한 느낌을 해가지고 호흡을 이런 호흡을 줘버리니까 아, 완전 완전 변태 같은 거야.
어. 어. 어, 어. 어, 그치, 그치.
어, 근데 알고 보면 그것들이 다 내가 하던 행동들. <laughs>
아, 진짜?
어, 진짜로.
네 현실에서 그러고 다녀?
어, 아니, 어, 뒷목 이렇게 잔털 <laughs> 같은 거를 본다거나 그런 거를 박찬욱이 존나 잘 찝는다는 거지.
니?
어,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내가 그렇게 변태라는 게 아니라 나도 그 사람한테 변, 변태력을 배웠다 정도로 하는 거지.
그러니까, 어. 그러니까
그렇지 않나? 아니 그런 거 이렇게 잔털 나는 좀 그래서 살짝 잔털 있는 여자 좀 좋아하긴 함.
아니 그 그거 뭐 꼽히는 사람이 있긴 한데.
<laughs>
나는 생각도 안 해봤는데.
아니 진짜?
진짜.